안녕하세요. 젠지TV입니다. 이번 주는 기온의 하락에 따라 후리스, 맨투맨, 바람막이, 코트, 패딩 등의 아우터 관련 검색량이 많았습니다. 여성은 경량 패딩, 자켓, 니트 원피스 등의 검색량이 많았고 기온 하락으로 인한 패딩이나 자켓들이 순위권에 오르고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남자 후리스, 바람막이, 맨투맨, 패딩 등 겨울 아이템과 기능성 브랜드 아이템 검색이 많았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테마는 Fair Normality입니다. 최근 기후변화 현상과 원인을 알 수 없는 바이러스의 습격으로 친환경과 자연의 느린 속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를 받아들이려는 노력이 소프트한 팔레트와 함께 부드럽고 따뜻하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공평한 소스들을 표현하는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자연을 표현하는 seasonless 컬러들이 기본으로 자리잡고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선택의 시대에서 제한주의 시대로 옮겨감에 따라 미니멀한 looking과 오랫동안 지속되는 매력의 중요성이 높아집니다. 클래식 디자인에 바탕을 두고 부드러운 컬러감과 소프트한 촉감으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테마는 Human Touch입니다. 차분하고 겸손하지만 즐거움을 위한 행동들, 순환 경제를 위한 디자인들, 있는 그대로의 촉감에 가치를 두고 본능을 일깨우는 다양한 시도부터 힘든 시기 속 유쾌함을 치유를 얻고 있습니다. Skin touch, 사물의 질감을 표현하는 컬러들이 겸손하고 의식 있는 디자인에서 나타나는 발랄한 컬러들과 함께 제안되고 있습니다. Nostalgic한 감각들이 메인 무드가 되며 빈티지한 감성이 주로 따뜻한 텍스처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손길을 거친 핸드메이드 감성이 차분한 레트로와 만나 편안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세 번째 테마는 Healthy Adrenaline입니다. Futuristic한 소재에 fetish한 디테일이 더해져 럭셔리한 무드를 연출하는 다양한 스포츠웨어가 등장합니다. 광택 소재가 active한 감성과 만나 대담한 효과를 연출합니다. 과장된 감성을 표현하는 bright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다소 엉뚱하고 예상 밖의 컬러 매치들이 의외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감성과 편안한 무드를 표현하는 텍스처와 colorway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주고 있습니다. 초현실적인 감각의 패턴과 소재로 technical wear의 뉘앙스의 디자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Futuristic한 감각을 섬세하고 은은하게 표현해 인공적이지만 감성적인 모드를 표현합니다. 섬세하고 신비로운 느낌이 컬러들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영성의 컬러, 주술적인 행위, 에너지를 확장시키는 그린 테라피 컬러들을 통해 현실 도피를 꿈꾸고 있습니다. D3D 패션닷컴 블록 패턴을 이용하여 3D 가상의상을 제작해보았는데요. D3D 패션닷컴을 클릭하고 블록 패턴에 들어가셔서 3D 데이터 구매를 하시면 저처럼 쉽게 3D 의상을 만들 수 있답니다. 자켓 블록 패턴을 활용하여 futuristic한 패턴의 카라 자켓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D3D와 패디가 협업하여 진행한 젠지TV의 weekly 트렌드 영상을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길 희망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